2020년 9월 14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예수로 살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을 소망이 있네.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길 원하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되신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나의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찬양했던 이 고백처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의 것이고 예수님의 것이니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 나 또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 저의 마음속에 세상이 아닌 예수님이 하나님이 자리를 잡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절에서 20절까지와 그 병행 본문들인데요. 좀 많이 깁니다. 다 함께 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벽에 곧 대제사장들이 장로들과 율법학자들과 더불어 회의를 열었는데 그것은 전체 회의였다. 그들은 예수를 결박하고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그러자 예수께서 빌라도에게 대답하셨다. 당신이 그렇게 말하였소. 대제사장들은 여러 가지로 예수를 고발하였다. 빌라도는 다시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아무 답변도 하지 않소. 사람들이 얼마나 여러 가지로 당신을 고발하는지 보시오. 그러나 예수께서는 더 이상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상하게 여겼다. 그런데 빌라도는 명절 때마다 사람들이 요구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곤 하였다. 그런데 폭동 때에 살인을 한 폭도들과 함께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 갇혀 있었다. 그래서 무리가 올라가서 자기들에게 해주던 관례대로 해달라고 빌라도에게 청하였다. 빌라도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그 유대인의 왕을 여러분에게 놓아주기를 바라는 거요? 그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시기하여 넘겨주었음을 알았던 것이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은 무리를 선동하여 차라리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청하게 하였다. 빌라도는 다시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당신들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사람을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그들은 다시 소리를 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정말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소? 그들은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리하여 빌라도는 무리를 만족시켜 주려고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다음에 십자가에 처형당하게 넘겨주었다. 병사들이 예수를 뜰 안으로 끌고 갔다. 그곳은 총독 공관이었다. 그들은 온 부대를 집합시켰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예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서 머리에 씌운 뒤에 유대인의 왕 만세 하면서 저마다 인사하였다. 또 갈대로 예수의 머리를 치고 침을 뱉고 무릎을 꿇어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이렇게 예수를 희롱한 다음에 그들은 자색 옷을 벗기고 그의 옷을 도로 입혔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다. 마태복음입니다. 새벽이 되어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모두 예수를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그들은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서시니 총독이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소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고발하는 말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때 빌라도가 예수께 말하였다. 사람들이 저렇게 여러 가지로 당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데 들리지 않소? 예수께서 한마디도 단 한 가지 고발에도 대답하지 않으시니 총독은 매우 이상히 여겼다. 명절 때마다 총독이 무리가 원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관례가 있었다. 그런데 그때 예수 바라바라고 하는 소문난 죄수가 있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바라바 예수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요.
빌라도는 그들이 시기하여 예수를 넘겨주었음을 알았던 것이다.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말을 전하였다. 당신은 그 옳은 사람에게 아무 관여도 하지 마세요. 지난밤 꿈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몹시 괴로웠어요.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구슬러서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고 예수를 죽이라고 요청하게 하였다. 총독이 그들에게 물었다. 이 두 사람 가운데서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그들이 말하였다. 바라바요! 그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그들이 모두 말하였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말하였다. 정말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소? 사람들이 더욱 큰 소리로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는 자기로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것과 또 민란이 일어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고 말하였다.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책임이 없으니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오. 그러자 온 백성이 대답하였다. 그 사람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시오. 그래서 빌라도는 그들에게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뒤에 십자가에 처형하려 하라고 넘겨주었다. 총독의 병사들이 예수를 총독 관저로 끌고 들어가서 온 부대를 다 그의 앞에 불러 모았다. 그리고 예수의 옷을 벗기고 주홍색 걸침옷을 걸치게 한 다음에 가시로 면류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그의 오른손에 갈대를 들게 하였다. 그리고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유대인의 왕 만세! 하고 말하면서 그를 희롱하였다. 또 그들은 그에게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서 머리를 쳤다. 이렇게 희롱한 다음에 그들은 주홍옷을 벗기고 그의 옷을 도로 입혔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그를 끌고 나갔다. 누가복음입니다. 그들 온 무리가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 앞으로 끌고 갔다. 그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예수께서 빌라도에게 대답하셨다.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소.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아무 죄도 없소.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였다. 그 사람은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여기에 이르기까지 온 유대를 누비면서 가르치며 백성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과 백성을 불러 모아놓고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은 이 백성이 백성을 오도한다고 하여 내게로 끌고 왔으나 보다시피 내가 그대들 앞에서 친히 신문하여 보았지만 그대들이 고발한 것과 같은 죄목은 아무것도 이 사람에게서 찾지 못하였소. 헤롯도 또한 그것을 찾지 못하고 그를 우리에게 돌려보낸 것이요. 이 사람은 사형을 받을 만한 일을 하나도 저지르지 않았소. 그러므로 나는 이 사람을 매질이나 하고 놓아주겠소. 그러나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말하였다. 이 자를 없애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시오.
바라바는 그 성 안에서 일어난 폭동과 살인 때문에 감옥에 갇힌 사람이다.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외쳤다. 그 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세 번째 그들에게 말하였다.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단 말이오? 나는 그에게서 사형에 처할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하였소. 그러므로 나는 그를 매질이나 해서 놓아줄까 하요. 그러나 그들은 매우 마구 우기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큰 소리로 요구하였다. 그래서 그들의 소리가 이겼다. 마침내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대로 하기로 결정하였다. 그래서 그는 폭동과 살인 때문에 감옥에 갇힌 자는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놓아주고 예수는 그들의 뜻대로 하게 넘겨주었다. 요한복음입니다. 사람들이 가야바의 집에서 총독관저로 예수를 끌고 갔다. 때는 이른 아침이었다. 그들은 몸을 더럽히지 않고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하여 관저 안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나와서 당신들은 이 사람을 무슨 일로 고발하는 거요? 하고 물었다. 그들이 빌라도에게 대답하였다. 이 사람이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가 총독님께 넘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유대 사람들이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렇게 하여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인가를 암시하여 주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빌라도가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 예수를 불러내서 물었다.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하는 그 말은 당신의 생각에서 나온 말이요. 그렇지 않으면 나에 관하여 다른 사람들이 말하여 준 것이요. 빌라도가 대답하였다. 내가 유대 사람이란 말이요. 당신의 동족과 대제사장들이 당신을 나에게 넘겨주었소. 당신은 무슨 일을 하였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빌라도가 예수께 진리가 무엇이요? 하고 물었다. 빌라도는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 사람들에게로 나와서 말하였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소. 유월절에는 내가 여러분에게 죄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관례가 있소. 그러니 유대 사람들의 왕을 놓아주는 것이 어떻겠소? 그들은 다시 큰 소리로 그 사람이 아니오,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하고 외쳤다. 바라바는 강도였다. 그때 빌라도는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으로 쳤다. 병정들은 가시나무로 왕관을 엮어서 예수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힌 뒤에 예수 앞으로 나와서 유대인의 왕 만세! 하고 소리치고 손바닥으로 얼굴을 때렸다.
그때 빌라도가 다시 바깥으로 나와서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내가 그 사람을 당신들 앞에 데려오겠소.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나는 당신들이 그것을 알아주기를 바라오. 예수가 가시관을 쓰시고 자색 옷을 입으신 채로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보시오, 이 사람이요 하고 말하였다. 대제사장들과 경비병들이 예수를 보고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러자 빌라도는 그들에게 당신들이 이 사람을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하고 말하였다. 유대 사람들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을 따르면 그는 마땅히 죽어야 합니다. 그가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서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어디서 왔소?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말하였다. 나에게 말을 하지 않을 작정이요. 나에게는 당신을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처형할 권한도 있다는 것을 모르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당신에게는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을 것이요. 그러므로 나를 당신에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크다 할 것이요. 이 말을 듣고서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힘썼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하고 외쳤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데리고 나와서 리토스트론이라고 부르는 재판석에 앉았다. 리토스트론은 히브리 말로 가바다인데 돌을 박은 자리라는 뜻이다. 그날은 유월절 준비일이었고 때는 낮 12시쯤이었다. 빌라도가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요. 그들이 외쳤다. 없애버리시오, 없애버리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오. 대제사장들이 대답하였다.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이리하여 이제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그들에게 넘겨주었다. 그들은 예수를 넘겨받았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님과 그리고 마지막 판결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사형을 집행할 권리가 없기 때문에 그 당시 그 지역을 다스리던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줍니다. 빌라도는 정치적인 야심가로서 자신의 지배하에 있던 지역을 잘 다스리는 능력을 보여줌으로써 로마로의 금이 환영을 계획하고 있던 자였지요. 그런 그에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데리고 왔는데 빌라도가 예수님과 이야기를 해본 결과 예수님은 죄가 없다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군중들에게 묻지요. 예수라는 사람은 죄가 없는데 명절에 죄인을 놓아주는 관례가 있으니 오늘 그를 놓아주겠다. 그래도 되겠느냐? 하고 말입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의 사주를 받은 군중 속의 무리들은 예수님을 사형시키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칩니다. 그런 반응에 빌라도는 손을 씻으면서까지 자신은 이 판결에 책임이 없음을 선포하지요. 그런데 최종 결재권자가 결정 내린 사항에 대해서 그가 아무런 책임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는 무죄한 사람을 무리들의 선동에 의해서 죄인으로 사형을 시키게 됩니다. 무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인데요. 그 무리가 선택한 것이 올바른 것인지 잘못된 것인지 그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으면서도 그는 자신의 안위를 위해 폭동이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빌라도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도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는 길을 선택했지요. 왜요? 예수님이 자신들의 자리를 위협했기 때문에, 권위에 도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로 인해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제거하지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빌라도와 종교 지도자들의 죄도 크지만 예수님을 사형으로 이끈 무리들에게도 그리고 유대인들에게도 죄가 없을 수는 없지요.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아니하고서 자신들이 보았던, 아니 얼마 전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에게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외쳤던 바로 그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처형시키는 자들이 되어서 외치고 있으니 세상에 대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얼마나 진리에 대해서 조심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진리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진리를 나의 것으로 체화시키고 그 체화시킨 믿음을 끝까지 저버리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만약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명확한 믿음이 있었다면 군중들이 그렇게 떠들어대도 거기에서 다른 말을 하는 사람이 몇 명이라도 있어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했었다면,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지만요, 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고 경험했던 자들도 어리석은 자들, 거짓에 부화뇌동할 수 있는 것을 보면 우리들 또한 잘못된 말씀에 의해서 우리의 믿음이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많은 무리가 소리를 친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같은 의견을 낸다고 해서 그 의견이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민주주의라는 시스템에서 다수의 목소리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참 많습니다만, 그 가운데 진실한 것은 무엇인지, 무엇을 외쳐야 하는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오늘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그들, 유대인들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오직 믿음을 굳건히 세우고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우치고, 그리고 그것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진리를 알 수 있도록 전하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묵상을 한다고 해서 이 믿음이 끝까지 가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정치적인 이유로 말씀을 왜곡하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을 세상에 적용시키면서 말씀이 세상에 적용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세상에 맞게 고치는 그러한 행위일 수밖에 없죠. 온전한 말씀은 그대로인데 그 말씀을 이리저리 갖다 붙이면서 종교 지도자들처럼 빌라도처럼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모든 것을 왜곡시켜서 전하는 자들의 그 말씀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모르면 휘둘리지만 내가 알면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있지만 진짜 말씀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한편으로는 참 안타까운 생각이 많습니다. 물론 긴 시간을 통해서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은 하지만 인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몇 달 걸리지 않을 길을 40년을 넘어서 돌아가는 자들이 있었듯이 우리도 현명한 선택과 판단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날이 더 많아지는 더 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무리를 만족시켜 주려고 사형을 선택한 빌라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 위해서 죽음을 택했던 예수님의 길을 생각하며 잘못된 무리를 향해 용서의 기도를 드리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오늘 본문 가운데 착잡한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셨을 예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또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메시지 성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동틀 무렵 대제사장들이 종교 지도자와 학자들과 더불어 유대의회 전체와 모임을 가졌다. 그들은 예수를 단단히 결박한 뒤 데리고 나가서 빌라도에게 넘겼다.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면 그렇다. 대제사장들은 줄줄이 고발을 늘어놓았다. 빌라도가 다시 물었다. 아무 대답도 하지 않겠느냐? 고발의 목록이 제법 길다. 그분은 아무 말이 없으셨다. 그것은 빌라도에게 아주 깊은 인상을 남겼다.
명절이 되면 백성이 요구하는 죄수 하나를 풀어주는 관례가 있었다. 바라바라 하는 죄수가 있었는데 그는 로마에 대항하는 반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선동자들과 함께 감금되어 있었다. 무리가 다가와서 죄수를 풀어달라는 탄원을 올리려고 할 즈음에 빌라도는 이미 그들이 할 말을 예상하고 있었다. 여러분은 내가 유대인의 왕을 풀어주기를 원하오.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자기에게 넘긴 것이 순전히 악의에서 비롯된 일임을 알고 있었다. 대제사장들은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하도록 이미 무리를 선동해 두었다. 빌라도가 되받았다. 당신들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내가 어찌하면 되겠소? 그들이 소리를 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따졌다. 그러나 무슨 죄목 때문이요? 그들은 더 크게 소리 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는 무리의 뜻을 들어주었다. 바라바를 석방하고 예수는 채찍질하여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다. 병사들이 예수를 브라이도리온이라 하는 관저로 데리고 들어가서 부대 전체를 불러 모았다. 그들은 예수께 자주색 옷을 입히고 가시나무로 엮은 왕관을 그분 머리에 씌웠다. 그리고 예수를 조롱하기 시작했다. 유대인의 왕 만세! 그들은 몽둥이로 그분의 머리를 때리고 침을 뱉고 무릎을 꿇고서 그분께 경배하는 시늉을 했다. 실컷 즐기고 난 그들은 예수의 자주색 망토를 벗기고 다시 그분의 옷을 입혔다. 그런 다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다. 아멘. 주님, 죄가 없음을 앎에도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게 했던 빌라도의 그 모습, 어찌 보면 참 불쌍하기도 하지만 잘못된 선택을 한 그의 최후의 종말이 어떨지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진리를 진리라고 외치지 아니하고 잘못을 잘못이라고 외치지 아니하고 그냥 침묵으로 일관하며 살아가는 자가 아닌 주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선포하며 세상의 잘못을 온전히 깨우칠 수 있도록 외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참으며 살아가는 것이 좋은 일임 아님을, 그것이 가장 큰 덕망이 아님을 주님 저희가 알도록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도 언제나 외치셨듯이 진리를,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외치는 자로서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정말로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고통을 잘 감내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그 모든 것을 감내해내는 그 길의 중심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